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천이십삼 년 삶의 갱신의 해에 필요한 메시지를 지금까지 열두 번을 들었고 오늘 드디어 마지막 시간에 왔습니다. 어쩌면 아직도 우리의 삶을 갱신하기 위해서 특별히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들의 삶에 진정한 갱신이, 영적인 갱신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많은 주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은 올바른 축복의 회복이 삶의 갱신을 가져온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이외에도 아직도 이 삶의 갱신을 위해서 특별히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영적 갱신을 위해서 필요한 메시지가 너무나 많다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어, 올바른 축복의 회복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갱신을, 갱신을 가져온다는 메시지로서 이 특별 새벽 기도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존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와 남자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을 축복하시며 이르시기를 생육하라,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러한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를 정복자로, 지도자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음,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이 축복의 개념이 조금 어그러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어그러졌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지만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은 이 하나님 안에서의 생명의 누림보다도 외적인 것의 축복을 추구하는 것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우리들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축복받기를 또 원하십니다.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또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를 구원의 근원이요 축복의 근원으로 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왜 축복을 주시는지, 이 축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축복을 추구하는 것이 우선순위인가 아니면 그 너머의 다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성취하기 위한 것인가, 이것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진정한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룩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까? 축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축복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을 축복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축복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높은 지위의 권세를 가진 자로 드러나기도 하고, 일상에서 엄청난 부를 경험하는 자가 되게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축복이 왜 주어졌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올바른 축복의 회복이라고 제목을 삼은 이유는 우리가 축복을 추구하는 진정한 동기, 목적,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신다면 또 여러분이 축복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평안하게 살고 부유하게 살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이 인정받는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하죠. 누구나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크리스찬은 그 너머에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축복을 주시려고 하실까? 분명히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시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우리가 구해서 얻은 것으로 주님은 무엇을 원하시고 있는가? 이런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의 의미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제가 이 본문을 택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이 모든 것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추구하는 일상의 모든 축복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이 이 모든 축복을 주는 것이 나의 진정한 목적이고 마지막 목적이라고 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축복을 주실 것이다. 그것도 덤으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첨가하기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날 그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내일 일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아파트도 주시고 더 필요하다면 빌라도 주시고 큰 사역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먼저 하나님께서 추구하는 것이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진정 삶의 갱신이 일어나고 영적으로 정말 영적 갱신이 일어나가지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열정을 품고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 그런 심령으로 변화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가 참으로 아, 추구하는 이 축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왜 축복을 추구하는지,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저는 몇 사람의 성경적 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에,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축복을 너에게 덤으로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마음이 없으면 심지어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도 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보다도 내가 평안하고 이름을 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모든 사람이 아는 어떤 특별한 자리를 구하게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나도 여생에 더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물질적인 부를 책정, 어, 축적하는 일에 신경을 쓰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근심하고 염려한다는 거예요. 만약 이런 열정이 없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열정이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남아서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기도 내용을 가만히 들어보면 축복해달라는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 내 아들, 내 남편, 어, 내 어, 자녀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 사업이 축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그 너머의 것들에 대한 확고한 방향성이 서 있지 않, 혹은 결단이 서 있지 않기 때문에 축복받고 나면 그 다음에 떠나고 마음이 희미해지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나에게 원하였던 것이 무엇인지, 이 축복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 채 점점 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 요셉, 다윗, 사도 바울, 그리고 저를 통해서 이 예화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올바른 축복의 회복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이유, 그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축복을 주실 때 그걸 넘어선 우리의 분명한 삶의 방향성, 이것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 갈대아 우르에서 그의 아버지 본토 친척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삶의 목적은 가나안 땅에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왜 가나안 땅에 꼭 살아야 될까? 그 땅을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셨기 때문이지요. 아브라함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축복의 땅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점점점 깨달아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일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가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는 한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을 그치지 않게 부어주셨습니다. 만약 그에게 축복받는 것이 이 세상에서 평안하고 부유하고 높은 지위에 오르고 그리고 좋은 집에 살고 이런 것이 그의 인생의 아브라함의 목적이었으면 롯보다 먼저 소돔과 고모라를 택해서 갔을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가나안 땅에 머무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주시는 이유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목적 안에 머무르는 한 하나님은 축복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개런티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애굽의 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 하면 애굽에서 계속 머물러 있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바로 왕의 사건을 통해서, 사라와의 바로 왕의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어졌습니다. 바로가 축복을 해주셨다는 게요. 그러면 아, 애굽 땅 살기도 좋고 이 세상에서 가장 마치 뉴욕과 같고 로스앤젤레스와 같고, 그죠? 이런 아주 번창한 도시 아닙니까? 번창한 나라 아닙니까? 거기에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부요함을 누리게 되어졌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의 삶의 목적이 부유하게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는 애굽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갑니다. 왜? 그는 삶의 목적이 분명했다는 것이죠. 축복을 주신다 할지라도 나는 그 축복을 어디에 사용해야 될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인식입니다. 저는 오늘 한 가지만 가지고 설교를 여러분에게 계속하는 이유가, 여러분이 여기에 대한 확고한 인생관과 삶의 축복의 관이 서지 아니하면 여러분도 점점 뭔가 사역도 하고 하나님 일도 하는 것 같지만은 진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유명해지는 것, 뭔가 성공하는 것, 혹은 부유해지는 것, 이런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이건 참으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보다는 자기 속에 숨겨진 죄악의 속성을 따라 살아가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사역자들 가운데에서도 이 숨어있는 자신의 동기를 잘 파악하지 못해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좋은 줄 알아서 사역을 하긴 했는데 결국 추구하는 것은 사람의 인정, 큰 사역, 성공하는 것, 그리고 부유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짜증내고 불안해하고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브라함을 본받아야 합니다. 요셉의 삶을 본받아 볼까요? 요셉은 그가 정말 형들에게 종으로 팔려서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지고 가게 되어집니다. 얼마나 원통했을까요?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은혜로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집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졌으니 이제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날 마치 미국 같은 강대국의 대통령이 된 것 같은 그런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무엇인지 할 수 있습니다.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것은 그를 애굽의 총리로 삼으신 이유는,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총리로 삼으신 이유는 바로 다음으로 높은 자리에 올려놓으신, 높이신 그 이유는 그를 통해서 야곱의 가정이 구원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야곱의 가정에서 자라났던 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비전이 이삭에게, 야곱에게, 그리고 요셉에게까지 흘러간 것을 요셉은 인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만들어내시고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그는 어쩌면 어렴풋이 안개처럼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분명히 알았던 것은 나는 애굽의 총리로서 애굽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씨앗인 야곱의 집안을 구원하고 이 고난의 기근의 때, 전 세계 경제적인 불황의 때, 디플레이션의 때에 일이 우리 가정을 애굽에서 딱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총리로 삼았다는 목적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 나중에 형들이 곡물을 사기 위해서 그에게 왔을 때, 엎드려 절할 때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 성취된 것을 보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형들이 부들부들 떨면서 이제는 죽었구나. 우리가 종으로 팔아넘겨 죽이려고 했던 요셉이 살아있구나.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구나. 그랬을 때 요셉이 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먼저 추구했다는 것이죠. 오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난 다음에 형들은 다시 한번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원수를 갚을 수 없었겠지. 형제들 간의 싸움이란 걸 원치 않은 걸 알고 있으니까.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이제 분명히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할 거다. 자기를 종으로 팔아먹고 심지어 죽이려고 했던 그, 그 원한을 어떻게 우리에게 갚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을 알고 요셉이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래서 나를 애굽의 총리로 삼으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어디에서 이 놀라운 요셉의 넓은 마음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요셉은 이런 큰 마음의 심령의 소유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목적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단지 높은 자리에 올라서 애굽에서 떵떵거리며 살거나 혹은 나의 원수를 갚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씨앗을 보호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라는 것을 요셉은 분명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끄집어내시고 심지어 물질적인 축복 혹은 사회 가운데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한 그 중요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을 카자흐스탄에 불러내시고 이곳에서 큰 교회를 세우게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목적을 알지 못하면 사람들은 자꾸 엉뚱한 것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불신자들까지도 심령 속에 동, 동일하게 지니고 있는 잘 살고 싶고 이름 내고 싶고 사람들의 존경받고 싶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까? 그 자리에 왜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목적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만족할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런 이야기를 지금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요셉은 주제 파악을 했다는 거예요. 나를 총리에 앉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뭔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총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고 더 축복을 구했다면 바로를 제거하고 자기가 왕이 될 수도 있었겠지요. 심지어 자기 백성들이 이백만 삼백만으로 자라났으니까요. 요셉은 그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결국 그가 그의, 그가 죽을 때 그의 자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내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 주라. 내 무덤을 그쪽으로 옮겨달라. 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씨앗을 보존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요셉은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제 설교가 확실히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 다른 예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정말 그 가정에서 말째 아들이 될 정도로 별로 인정받지 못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그 가정에서 끄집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처음에는 유다 지파의 왕으로, 그 다음에는 열두 지파 전체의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를 삼으셨습니다. 근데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첫 번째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저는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너무 와닿아서 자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역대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건 저의 마음에 꽉 와닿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왕으로 삼으신 이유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축복을 주신 이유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왕이 되면 그들에게 군사력을 장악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군사력을 지닌 사람들을 다 모읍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행정관료들을 다 모읍니다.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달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어 그들을 우리에게 모이게 하고, 다시 말해서 종교 지도자, 군사 지도자, 행정 지도자를 다 모읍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첫 번째 한 이 국책 사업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자. 이 말은 왕궁보다 이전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궤가 세워져야 된다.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뭔 이야기입니까? 사울 왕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아니하고 백성을 두려워하며 백성의 마음에 자꾸 백성에게 신임을 얻기 위해서 사람이 두려워가지고 백성을 두려워하며 그런 통치를 했다. 그래서 죽임을 당했지 않느냐. 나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높이심을 받은 이유를 알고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 대리자가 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내가 왕으로서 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민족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치 대리자로 삼은 것이다. 내가 행하는 일은 하나님 일이, 되, 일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근데 내가 내 육신의 축복을 위해서, 부를 위해서, 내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왕의 자리를 견고케 하기 위해서 모든 정적들을 제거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나는 하나님의 궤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계시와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는 살아야 할 것이다. 백성들아 보아라. 군사 지도자들아 보아라. 종교 지도자들아 보아. 국가의 모든 행정관료들은 모여라. 그리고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회중은 함께 모여라. 내 말을 들으라. 여호와의 궤를 옮겨와야 한다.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시켜야 된다. 이런 담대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는 왕이 되었으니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 왕의 세력을 가지고 온 세계를 점령하는 더 큰 왕이 되리라. 이런 야심을 품었다면 그는 하나님의 목적에서 어긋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자리에 앉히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지금 막 어떤 것을 추구하며 부를 축적하기 원하고 뭔가의 큰 프로젝트를 통해서 큰 일을 하기 위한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뒤에 숨어있는 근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냥 내가 뭔가를 잘해서 내 이름을 내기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부를 쌓고 내 자녀들에게 부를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 살면서 적어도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아주 스테이블한, 아주 안정된 것을 구축하기 위한 것입니까? 그건 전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는 그 덤으로 주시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걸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마음의 동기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사도 바울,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니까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라. 바울은 천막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천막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천막 비즈니스가 주업이었을까요? 아마 그 당시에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복을 받기를 원했다면, 바울은 그 천막 사업이 잘리기를 원했다면 하나님께 밤낮으로 기도하여서 하나님 나의 천막 사업이 번창하여서 로마 제국 전체의 나의 천막, 바울 천막이 전달되게 하시고 이름도 바울 천막을 하게 하소서, 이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laughs> 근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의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지만 그의 본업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듣지 못한 백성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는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에게 주신 부르심이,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바, 바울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기대하시는 것이 뭔지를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 곳에 머물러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비즈니스 사업이 바울 천막이 위대한 비즈니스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생업을 가지고 오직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옮겨다니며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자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게 그의 사행의 생업이 되어 그의 본업이 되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바울을 통하여 초대교회 시절에 수많은 교회들이 그 당시 로마 제국 전체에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십육 장에 다 기록되어 있는 로마 제국 전체에 흩어져 있는 가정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저 역시 저희 아내와 함께 부끄럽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본업, 부르심, 하나님의 목적, 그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맨 먼저는 카자흐스탄에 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아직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에게 고려인, 카작인, 러시아인, 유대인, 그 이외 모든 민족 그룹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이제는 카자흐스탄 알마타 도시뿐만 아니라 카자흐스탄 전체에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실크로드 전역에 탄탄탄 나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버지 뜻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리고는 이제는 왕의 대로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천십일 년도에 카자흐스탄을 버리고 터키로 옮겼으며 요르단과 이스라엘 예루살렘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길을 닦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러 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본업이 무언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감당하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해 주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져서 이 본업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덤으로 주시는 축복을 저는 한없이 누리고 있습니다. 본업에 충실하면 그 이외 모든 것은 덤으로 축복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올바른 축복의 관념이 서게 되면 우리의 삶의 갱신은, 사역의 갱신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갱신은 일어난다. 쉽게 이야기해서 내 마음의 동기가 잘못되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영적인 갱신이 우리 삶에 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온다 할지라도 아주 피상적으로 머물러 버린다는 것이에요. 내 마음의 중심의 동기를 파악하고 내 삶의 진정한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삶의 갱신의 해에 필요한 테마 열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 저는 부탁하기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 또 한번 들어보시고 내 삶에 적용하여서 이천이십삼 년에 삶의 갱신이 일어나고 내년에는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승리합시다.